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그럼 안녕하세요, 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또 레인보우 프렌즈 프나펑부터 나와 버렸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 게임 좀 같이 보도록 할까 하고요. 그럼 바로 엔터에서 시작 해주시면서 스토리 모드 들어가 버리면은 뭐야, 밖에서 울고 있는 보라, 그리고 블루랑 핑크가 애를 낳았어? 이게 뭔 스토리야? 난이도가 노멀밖에 안 되는데 스타트 일단. 아니 뭔 막장 스토리지? Sound by 널 이라면서. 이거 블루가 다가온 소리 아니야? 오! 와, 노래를 해버리는 블루 쓰리디 버전. 와, 보프도 쓰리디다. 너 노래 은근 쉬운데? 와, 오랜만에 하는 프나펑. 둘 다 쓰리디구만. 보프 탈출하고 싶어! 어깨에 걸프 있는 거 보소. 이게 참고로 블루뿐만 아니라 다른 레인보우 프렌즈들도 나온다고 합니다. 오! 다른 애들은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와, 근데 이거 블루의 노래하는 모습도 처음 보네. 오! 안돼, 너무 어려워. 블루 쉽게 좀 해봐. 난 레인보우 프렌즈 탈출할 거야. 자, 이걸로써 블루를 무찔러 보겠다. 오로로. 삐. 블루 사망. 이어서 이 발자국 소리는 그린? 와우! 어, 그린 완전 고퀄리티인데? 와, 스프링처럼 막 꼬아버려. 스프링 인간이 돼버렸네, 그린. 고무고무 팔 겁나 늘려버려. <laughs> 그린까지 노래를 해버리고 뱀노래 해버리네, 뱀노래. 미미미. 와, 뭐야. 그리고 자기 누나를 떼버리는데 중간에? 자기 누나를 떼가지고 손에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봐봐요. 와우. 아주 기계, 가장 기괴한 것 같아, 얘가 여기서. 그럼 얘 또 무찌르면 오렌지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오렌지 기대된다. 그리고 맨 위에 보면은, 오, 네! 생명바가 또 있네. 아닌가? 게임 끝나는 건가? 저게? 맨 위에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반 가까이 해가고 있고. 삐삐삐. 그린 녀석 빨리 죽으라고! 어, 뭐야? 이 비상음은 오렌지. 이제 게임 반 정도 플레이? 와, 뭐야, 더 빨라졌어. 역시 오렌지 속도랑 연관이 있어서 그런지 어, 더 빨라졌어. 화살표가. 뭐, 오렌지부터 힘든데? 하지만 이게 난이도를 너무 쉽게 해가지고 제작자가 게임이 죽질 않아요, 막 쳐도. 오! 나 같은 초보한테 좋지. 난, 난 동체 시력이 약하다고. 오! 이.
열심히 쳐보겠어. 오렌지 녀석. 와, 저 비상음으로 노래를 해버리네. 삐용삐용삐용. 마마마마. 걸프가 응원하고 있어. 버프 빨리 이겨. 오렌지 제거. 이어서 이 벤트 소리는 퍼플이죠 여러분들? 퍼플까지? 와, 본보스 드러냈구나. 이게 퍼플이 벤트 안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 모습을 토대로 사람들이 만든 거라고 합니다. 저게. 와, 그걸 어떻게 봐버렸냐? 퍼플은 진짜 보라색이었어. 찌. 오, 이게 퍼플의 목소리야? 그리고 처음 듣는다. 퍼플 목소리는 못 들어봤었거든요? 오, 노래까지. 이제 곧 엔딩이야. 미모 마마마마마. 오히려 퍼플이 더 쉬워. 물론 막 누르긴 하지만. 근데 가장 기괴한 건 그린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퍼플이 여러분들 의외로 등치가 큽니다. 가장 큰 것 같아. 난 벤트 안에 있어서 작은 줄 알았더니만 가장 커. 어떻게 그 작은 벤트 안에 저렇게 긴 녀석이 들어왔던 거지? 대신 몸이 가늘어서 그런가? 블루 또 등장. 뭐야, 블루가 사실 보라 아니야? 어, 뭐, 마지막에 와, 뭐야, 광폭했어. 더 빨라졌어. 오! 난이도가 어려웠으면 못 깼다. 이거 어떻게 깨 치냐 이거를. 그냥 막 누르기 신고. 자, 보프 막 눌러도 이겨. 게임을 해킹한 수준의 난이도라고. 너무 쉬워. 막 눌러도 이겨, 막 눌러도. 와, 아니 이거 어떻게 치라는 거야 이거를. 난이도는 하던데 목숨은 normal. Easy easy. <laughs> 목숨은 너무 쉬워. 난이도는 하드지만 쉽게 안 죽는다. 이거 해킹판이야 뭐야. 와, 마지막 노래하고 끝나네? 이렇게 해서 너무 쉽게 클리어해 버리면서 이게 근데 jump scare도 있다고 합니다. 다시 플레이해보자. 아니, 프나펑에도 jump scare가 있대요. 그러면 죽어야 되거든요? 빨리 죽자. 자, 이게 체력이 넘쳐나는데 자, 하나도 안 쳐볼게요. 날 빨리 죽여줘. 어떻게 배드 엔딩이 날지. 응, 안 쳐. 응, 안 쳐, 안 쳐. 오! 보프! 아! 으, 불라 잡아먹혀. 몸 반도각. 어허, 뭐야, 말춤을 추는데?
뭐야, 강남스타일이야? 말춤을 추는 블루. 보프를 토막내서 먹은 다음에 말춤 세레모니까지. Oh my god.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레인보우 프렌즈 프나펑 모드. 와, 여기 로, 로그인 화면부터 고퀄인데? 자, 스토리 모드. 오! 그림까지? 자, weak rainbow normal starting. 근데 요게 인게임은 좀 별로인 느낌인데? 어, 보프가? 스토리가 있네? 블루 등장. 이? 누가 뒤통수 쳤어. 뭐야? 일어났더니 아! 레인보우 프렌즈 건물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나갈래. 아, 나가니까? 블루가? 뭐지? 뜬금 프나펑 시작? 내가 어디 있는 거지? 왜 거기 있니 아이야? 블루 정말 너야? 당신이 말하는 블루는 누군데요? 레드는 신경 쓰지 않을 거야. 이 장소는 모든 친구들이 물지 않고 노는 곳이야. 빨리 로딩. 아이디 실패 에러. 삐 뭔데? 시작합니다. 블루랑 랩 배틀을 해버려? 스토리까지 있네? 일 분 동안 생존해야 돼? 근데 요게 인게임은 좀 저quality거든요? 어? 근데 목소리가 좀 기괴하다? 삐뽕 빠뽕. 어, 뭐야, 뭐 이번에는 게임이 제대로 됐는데? 오호! 와, 이번에도 쉽다. 근데 이디 블루네. 이디 블루. 아까는 쓰리디였는데 투디 블루. 에? 너무 쉬워. 일 분 그냥 버텨. 이것도 근데 죽으면 jump scare 있으려나? 막치기. 미모미미. 십 초. 너무 쉽게 버텨버리면서 엔딩 스토리도 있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너무 대충 만들었어. 뭐야? 아니 이건 뭐 갑자기 아빠로 넘어가는데? Go! 그럼 이번에 아무것도 안 하고 죽으면 jump scare 있을지? 자, 빨리 해봐라. 빨리 해봐. 너무 끌어 시간. 자, 안 눌러. 자, 사망. Jump scare 있을까요? 어? 게임에 에러가 나버리네. 뭐야 이거? 이 정도로 대충 만들었어? 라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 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레인보우 프렌즈 모드들 이어서 더 많이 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